안녕하세요.
여기에 우리가 그린 거 있어.
아, 그림 있어?
아,
네가 그린 거 어디 있노?
따라했는데 너무 미인이시네.
못 찾았다. 아, 소율이 그림 못 찾았다.
3층에 피아노 앞에.
가자.
아람나무 졸업생 학부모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아람나무 유치원 7세 아이들의 졸업식이 있는 날입니다. 아침마다 밝은 얼굴로 유치원 문을 들어서던 우리 아이들이 이젠 더 넓은 세상으로 가기 위해 아쉽지만 유치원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아람나무 유치원에서의 하루하루가 우리 아이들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추억이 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또 멋지게 잘 자라준 우리 7세 반 아람나무 친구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아람나무 유치원 제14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졸업생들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들어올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 입장. 네, 아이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졸업생들의 입장이 있었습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멋지고 의젓한 모습입니다. 네, 그동안 함께 지냈던 친구들과 헤어지는 섭섭한 마음을 담아 친구와 함께라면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네, 우리 또 1년 동안 함께 지냈던 친구들 아마 학교에 가서도 영원히 잊지 못할 겁니다. 네, 졸업생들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 차렷. 자, 부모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자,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 졸업생들 자리에서 일어서. 네, 우리 뒤에 계신 부모님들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차렷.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만 부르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행복했던 유치원 생활을 돌아보는 영상을 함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으며 인사를 나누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쉬움이 가득하지만 설렘으로 바꿀 거야. 같이 나눈 감정의 모양들, 추억의 하루를 살아가고 저별이 우리를 비출 때 전해지는 묘한 느낌. I only wanna be with you. 언제나 우리 다시 만나, 곧 다시 만나. 하늘 위로 추억이 퍼져갈 때쯤에 내 마음 전할 거야. 이 느낌 영원해. 크게 불러줘. 어디서든 들을 수 있게. My dear, do you ever think of me? 눈 감아도 뜨면 내가 옆에 있을 테니까 웃으며 인사해. 추억의 하루 살아가고 비로소 우리가 만날 때 이루어지는 모든 바람. I only wanna be with you. 언제나 우리 다시 만나, 곧 다시 만나. 하늘 위로 추억이 퍼져갈 때쯤에 내 마음 전할 거야. 이 느낌 영원해. 크게 불러줘. 어디서든 들을 수 있게.
우리 다시 만나, 곧 다시 만나. 하늘 위로 추억이 퍼져갈 때쯤에 내 마음 전할 거야. 이 느낌 영화를 크게 불러줘. 어디서든 들을 수 있게. My dear, do you ever think of me? 누가 봐도 뜨면 내가 옆에 있을 테니까 별빛 속에 아름답게 다시 만나. 다시 만나. 웃으며 인사를 나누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쉬움이 가득하지만 설렘으로 바꿀 거야. 같이 나눈 걱정의 모양들 추억의 하루를 살아가고 저 별이 우리를 비출 때 전해지는 묘한 느낌. I only wanna be with you. 언제나 우리 다시 만나, 곧 다시 만나. 하늘 위로 추억이 퍼져갈 때쯤에.
아, 네. 참, 1년 동안 정말 많은 행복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졸업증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네, 아람나무 유치원의 졸업을 증명하는 졸업증서는 원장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7세 졸업생들에게는 졸업 선물로 우리 아이들 개인 사각모 사진이 포함된 졸업 앨범이 나갑니다. 네, 이렇게 또 좋은 선물을 준비해 주신 원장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람나무 친구들. 자, 아람나무 친구들. 자, 선생님이 이름을 부른 친구는 네 하고 대답하고 무대 위로 나옵니다. 네, 먼저 꽃다지반입니다. 성소율, 신시연, 양서진, 윤가희, 이상훈.
자, 우리 친구들 차렷. 원장 선생님께 경례. 바로 네, 문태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게임 유튜버가 되는 게 꿈입니다. 레슬링 선수가 되고 싶다고 하네요. 네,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성소율, 치과 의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신지연, 웹툰 작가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양서진, 네, 경찰관이 되는 게 꿈입니다. 유가이, 마찬가지로 아람나무 유치원 선생님입니다. 네, 나중에 커서 다시 만나요. 이상훈, 줄넘기 선생님이 되는 게 꿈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차렷. 원장 선생님께 경례. 바로 뒤로 돌아. 자, 부모님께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아린, 이유진, 이재윤, 이준서, 장하준, 정라원, 정유은. 자, 차렷, 경례. 바로 우리 찬유리가 치킨집 사장님이 되는 게 꿈입니다. <laughs> 네, 치킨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권아린, 캔디 메이커 되는 게 꿈입니다. 자, 우리 아름다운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 자, 차렷. 원장 선생님께 경례.
숫자가 뭐야?
바로 자리에 앉아.
사랑하는 우리 졸업생 여러분, 봄이 오는 길목에서 여러분들이 졸업식을 하게 된 것이 원장 선생님 마음속에는 진심으로 축하를 해야 할지 아니면 너희들과 함께 더 있고 싶은 생각 때문에 아쉽고 섭섭한 마음이 너무나 가득해서 멈추지 마라 라는 시가 있는데요. 그 시의 내용이 어떤가 하면, 비가 와도 가야 할 곳이 있는 새는 하늘을 날고 눈이 쌓여도 가야 할 곳이 있는 사슴은 산을 오른다. 길이 멀어도 가야 할 곳이 있는 달팽이는 걸음을 멈추지 않고 길이 막혀도 가야 할 곳이 있는 연어는 물 앉아있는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이렇게 얼죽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유치원에서 정말로 진심을 다해 정성을 다해 아이들을 교육해 주신 우리 담임선생님들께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네, 다음은 형님 언니들의 졸업을 축하하는 우리 재원생 동생들의 축하 메시지와 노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동생들 입장해 주세요. 아, 나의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입니다. 자, 우리 동생들 오늘 형님들 졸업식인 거 알고 있어요? 네, 우리 동생들이 우리 언니 오빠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대요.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차렷, 인사, 송사.
차가운 손을 콕콕 불며 아람나무에 들어선 지 2년, 벌써 형님 언니들과 헤어져야 하는 봄이 왔어요. 그동안 유치원에서 선생님의 따뜻한 가르침 속에 형님 언니들과 즐겁게 지내던 날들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헤어진다니 정말 섭섭합니다. 조그만 우리들 눈에 크게만 보이던 모습들, 동생들에게도 형아들처럼 모르면 가르쳐주고 떼쓰면 타일러주고 하고 싶어하면 양보해주는 멋진 형아 언니가 될게요. 학교에 가서도 신나게 뛰어놀고 열심히 공부하는 자랑스러운 형님 언니들이 되세요. 그리고 우리 아람나무 유치원을 꼭, 꼭 기억해 주세요. 사랑하는 형님, 언니들, 안녕히 가세요. 2025년 2월 14일 동생들 올림!
네. 우리 학생들 손가락 또박또박 네, 잘 전달해 주었습니다. 네, 다음은 이에 답하는 졸업생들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자, 졸업생 자리에서 일어서 자, 답사.
유치원 문을 들어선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한다니요. 섭섭한 마음 가득합니다. 우리들 가슴에 사랑을 담아주시던 원장 선생님, 여러 선생님의 은혜, 우리들은 잊을 수가 없어요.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발견한 우리들의 꿈동산 아람나무 유치원에서 마음껏 뛰놀고 뒹굴며 좋은 꿈을 키웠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던 산책길, 숲 유치원, 신나는 수영활동, 부모님과 함께한 숲 체험활동, 동시낭송의 음악회, 모두 소중한 날들이었습니다. 언제나 언제나 잊지 않겠습니다. 창의적이고 자신감 있는 어린이로 자라라는 선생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실천하겠습니다. 잘 있거라 동생들아. 우리들이 유치원을 떠나더라도 아람나무 유치원을 빛내기 위해 더욱 노력하는 어린이가 되렴. 원장 선생님, 여러 선생님, 안녕히 계십시오. 2025년 2월 14일 졸업생 올림!
네, 졸업생 자리에 앉아. 네, 동생들의 노래 선곡이 있겠습니다. 꿈, 사랑, 희망.
우리 꿈이 있어요. 사랑이 있어요. 희망이 있어요. 맑은 공기와 예쁜 꽃들과 곱게 자란 나무가 있어요. 이렇게 좋은 유치원에서 언제나 노래 부를 수 있고 예쁜 새들과 노래를 하며 신나게 뛰어놀 거예요. 내게 꿈이 있어요. 사랑이 있어요. 희망이 있어요. 밝고 맑은 꿈 곱게 키워서 온 세상을 추모할 거예요.
네, 우리 유치원 잘 지키고 있겠습니다. 네, 이에 답하는 졸업생들의 노래 선물이 있겠습니다. 졸업생 자리에서 일어서. 자, 해와 달. 네, 다음은 그동안 이렇게 잘 키워주신 우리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순서입니다. 자, 우리 졸업생 자리에서 일어서. 자, 뒤로 돌아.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마음 듬뿍 담아 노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 네, 누구야 사랑한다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다 같이 외쳐주세요. 시작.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졸업생들의 졸업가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람나무 유치원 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함께 불러주세요.
있나요? 귀염둥이 지혜송이 무럭무럭 자라서 큰 나무가 될래요. 아람나무 어린이 사랑으로 나누어요. 기쁨으로 손잡아요. 이곳에 1등하라 자라나는 꿈동산 온 세상 어린이들 앞장서서 나가는 큰 사랑이 될래요. 아람나무 어린이.
네, 이것으로 제14회 아람나무 유치원 졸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교실에 가셔서 졸업, 우리 아까 앨범과 또 졸업장 받고 담임 선생님 마지막 인사 나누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가운 입고 운동장에 나가서 사진 찍을 시간 드릴 거니까 운동장에 내려가셔서 또 사진 많이 찍고 오늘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오늘 너무 떨려가지고 잠을 잘 못 잤어. 왜 떨렸냐면 사실 이제 고백하는 건데 선생님이 교사 생활을 오래 했지만 졸업은 처음이야. <laughs> 너희들이 선생님의 첫 졸업 제자들이야. 그래서 너희 정말 많은 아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너희가 선생님의 첫 졸업생이 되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자, 이제 소율이! 우리 소율이 어디 있어? 소율이!
그거 아니야?
밖에 나가서 사진 찍고. 사랑해. 소율 너무 많지? 우리 나중에 나가서 사진 많이 찍자. 너무너무 축하해.